2023년 1월 10일 찾아오는 아침 예배에 참여한 모든 대학 청년부 공동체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성경을 묵상하며 매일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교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정하시고 겸손히 주님을 만날 기대를 품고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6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죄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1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아멘. 헌신이라는 말이 낯선 시대입니다. 개인주의와 이기주의에 물든 시대이기에 스스로 자기를 들여 누군가를 위한다는 생각은 먼 나라 일이 되었습니다.
신앙인들은 이런 세태를 역행하여 헌신이라는 고귀한 언어를 되찾아야 합니다. 나실인 말씀을 통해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헌신은 무엇인가 함께 고민하며 오늘 말씀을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나실인은 제사장과 달리 남자나 여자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일정 기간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존재로 살아가기로 맹세하는 경우입니다. 일정 부분에 있어서는 제사장의 규례보다 훨씬 더 엄격하게 일상으로부터 자신을 구별해야 했습니다. 나실인 제도는 독특합니다. 나실인은 평신도입니다. 평신도들 가운데 하나님께 헌신하며 살겠다고 스스로 서원하며 나선 경건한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고 일상생활과 분리되어 육체적 욕망에서 떠나 하나님을 위해서 전적으로 헌신하며 사는 자들이 바로 나실인입니다. 나실인이라고 부르지는 않았다 할지라도 성경에서 나실인의 삶을 산 사람들이 여럿 등장합니다. 요셉, 사무엘, 삼손 등은 아마도 전 생애를 드린 자들이기 때문에 나실인 규례와 완전히 같은 의무를 지니지는 않았지만 그들 역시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사람이었습니다. 나실인이 해야 할 일은 자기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자기의 재능, 자기의 능력, 자기의 시간 등을 바치는 삶이었습니다. 나실인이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되는 삶을 살았듯이 성도로 부름을 받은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몸된 교회를 위하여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본문의 나실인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의 표상으로 연결짓는 것은 곤란합니다. 나실인은 특정 시대에 한시적으로 존재했던 경건한 무리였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한시적으로 하나님을 위해 구별된 존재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데에는 어떤 시간적인 한계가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그 이후에는 다시 세속인으로 돌아가도 되는 삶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은 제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실인의 삶은 오늘 부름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귀담아 두어야 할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나실인으로 살겠다고 서약하며 나서는 자들이 해야 했던 일이 무엇이었는가?
곧 자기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나실인의 서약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의 제자됨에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나실인의 정신만큼은 그리스도인의 제자됨의 목표를 분명히 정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오늘 하루를 보내시며 교회 밖이건 교회 안이건 교회 안에서만의 봉사를 봉사라 좁게 생각하지 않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구별되어 세상 어느 곳에서 섬기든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그리스도의 흔적이 남기를 축복합니다. 세상과는 구별된 사고와 동기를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세상에 나아가 세상을 섬기며 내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